안녕하십니까. 어, 제주도의 한 남자 제이 Han Man 어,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저기 화재, 어, 저기 할- 여기는 제주시 한림읍인데요. 화재가 엄청 크게 난 것 같습니다. 와, 어딘데 저렇게 불이 이렇게 많이 났지? 와, 엄청나네요. 시커먼 연기가 지금 막, 와, 제발 인명피해가 없, 없기를 바랍니다. 어, 이 화재사, 화재로 어, 다치는 사람이 없었으면 진짜 좋겠습니다. 아, 아, 불 많이 났네. 아. 와, 배에서 불이 났구나. 재작년에도 한번 불 났는데 또 불이 나, 또 났어. 아, 엄청나네.
저 물도 뭐 친다리 엉터리 치도 오다 치네도.
저 가까이 가서 해야 돼. 너 불 근처도 안 가는데 하여튼.
물도 안 가네, 물도 안 가.
어,
이따 우리 여기로 와서 치면 되는 바람 바람 여기로 오면 되지, 여기로 치면.
바람 불어가지고 저기 잘, 예.
저거 저 물도 안 가네, 물도 안 가. 쟤네 바람 불.
와, 엄청나네. 아. 현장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와, 이거 불이 장난이 아닙니다, 지금. 와, 엄청 심한데? 나 무슨 어디 전쟁 난 줄 알았어요, 맨 처음에. 어우. 와.
Sembreng.
통째로 다 타, 다 타버렸어. 와, 씨. 어쩜 좋아?
Musim panas kene.
사람은 있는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 와. 옆으로 또 배 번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.
Wartawannya akeh nggih.
와, 진짜. 와.
Ya gesan.
지금 소방차는 와서 지금 불 끄고 있는데 저거 쉽게 꺼지겠습니까, 저거?
Badin banyu akeh lang ya, ngisor lang. Wong ora gelem panas.
와, 무섭네요, 무서워. 아. 앞으로, 앞으로 또 저 불이 옮겨 붙을 것 같습니다. 옆쪽에 있는 배.
아니야, 불 앞에 그것도 다 저거 지금 앞에 빼도 저거.
와, 씨. 앞에 저기 사람이 매달려 있구나. 아, 씨.
아니, 아무도 이거 나오냐 이거 사람 배를.
사람부터 먼저 구해야 되지 않아요? 아, 아, 아 그래요?
헤엄을 못 치는 값소.
아니, 배, 배, 아니, 배 하는 사람은 다 수영하지 않나요?
헤엄을 못 치는 건 저러고 있지.
어.
헤엄을 칠 줄 아는 것 같으면 지금 저 저러고 안 있다고.
아니, 난, 난 배 타는 사람이면 다 거진 다 수영하는 줄 알았는데. 아, 수영, 뭐, 아, 그래요?
다 헤엄을 친다.
아, 난,
인자서 이제 앞에 빼들 인자서 저 선장.
아, 이게 배가 불 잘 붙는 거구나.
가까이는 지금 못 가. 가까이는 못 가고 지금 자가 헤엄치고 와야 된다니까.
사람부터 뱅이.
해경에 해경에 물로 자, 자, 저 갔잖아, 저. 갖고 나오.
아, 다행히 물로 뛰어들어서 다행이네. 아무래도, 어우, 물로 뛰어들어야죠. 아우, 불 났는데 살고 봐야 되니까 우선.
근데 저 앞에 배들은 저 선장들이 없나 선원들만 있지, 아무.
어, 다행히 물로 뛰어들었네. 아, 다행입니다. 하여튼 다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는데. 아,
근데
와, 엄청 저기 이십, 삼십 킬로미터 바깥에서도 그냥 시커먼 연기가 다 보일 정도면 어, 엄청나네요.
구명복은 입은 모양이네요.
아, 이거 어떡합니까? 이거 배 주인은 참 가슴 아프겠네, 이것도. 아,
저 앞에 배들 저 두 차 저걸 빼야 되겠구만.
어, 우선 사람 태워가지고 병원에 우선 가야죠. 사람 먼저 살리고 봐야지.
병원 가요, 병원. 병원 갑니다, 자.
배 태워서 가는 거죠, 지금?
예.
해경 배에 지금 사람 먼저 태우고 지금 빨리 지금, 어, 병원으로 좀 다 가고 있는.
누가 한 사람이 아니요.
어, 죄송합니다. 아, 예.
아니, 아니, 아니요.
자가 해경, 해경 같다, 해경.
아, 근데 왜, 왜 사람을,
앞에, 앞에 사람 한 명 있어요.
해경, 해경.
예, 사람 한 명을, 왜 사람을 안 건지, 아니,
아니, 해경이란게, 해경.
아, 해경이에요?
예.
해경이, 어,
어, 그래도 빨리 어디 배 타야지.
혹시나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거고, 아까 해경 배는 가 신고 지금 갖다 놓고 오려고 지금 한 거고, 그런 거고.
예. 아, 아, 가, 싣고 먼저 갔구나. 사람, 사람 먼저, 어,
석대가 붙었네.
해경이 해경.
사람 먼저 살고 봐야 되니까.
예, 해경, 해경.
는 아니겠죠?
아, 옆에 불 또 붙고 그 옆에 배가 또 붙어가지고
아니죠.
그러니까는요.
누구 몇 킬로, 누구 몇 킬로
총 배 세 개가 지금, 어,
세대가 한꺼번에 붙었다, 저, 저,
친구, 친구, 작은 아버지,
예, 불나고 있습니다, 지금.
한 회사 거라면 보험, 보험 문제라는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삼촌, 그런 배들이요. 친척 배들. 한 군데 가려면
옆에 배 같이 붙여놨다가 이거 무슨 또 날벼락인지 이게 또.
근데 왜 저거는 안 피하죠? 저 배는. 어, 저 성산에서 소방차한테 탔잖아요. 가까이 못 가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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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, 아,
그, 그 태워 이렇게 와가지고. 이야, 이거, 이거 너무하네.
엄청나네. 재작년에도 한번 불난 거 봤는데 올해 또 불 또 났네.
아, 근데 여기 어디 해경 하나 있으면 어디 가고 있어 또.
해, 해경은 뭐 수영 잘하죠? 해경 뭐 기본,
뭐
잘하죠.
예,
잘하겠죠.
다, 다 가르는 그런 애들은 다 훈련 받고.
그런 사람 뽑겠지. 예.
근데 왜 저 배는 안 피해요?
아, 바람 불어서 저희 반대쪽으로 부니까 안 피하나 봐요.
아니, 물론 그렇기는 하지만 바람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.
그러니까 배를 옆에 근처에서 치우는 게 낫긴 난데. 아, 예.
어, 그렇죠. 지금 이거는 정말, 아우.
아, 엄청나네요. 불이 뭐, 불 끈다고 끄는데도 뭘 꺼지지도 않네. 아,
아니, 근데요. 그 저기 저 호수 있잖아요.
예, 예.
물호수 쏘잖아요.
아, 바다에다 물 넣어가지고 바로 쏘는 거.
예, 쏘면은 거기, 아니, 바닷물이었던 어찌됐든 물 쏘잖아요.
아, 바닷물로 꺼야 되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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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러면 거기가 공기가, 공기가 거기에 같이 딸려 들어가요.
아, 아,
그러면 불이 더, 더 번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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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그냥 꺼지는 게 아니네.
예, 예, 예. 더 번져요.
예,
그러니까는 그, 그 유류, 유류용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쏘야 될 텐데 모르겠어요.
예. 아, 아, 뭐, 분말 뭐 그런 거, 그런 걸로 써야 되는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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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소화기처럼 분말 같이 생긴 거. 아,
어.
아,
어, 한참 타고 있네. 소방차 뭐 호수 대봐야 뭐 형식적이지 뭐 이게 뭐 불 잡아준다 벌거네. 큰일 났다. 내는 모르고 있는가 싶어갖고 전화했는데. 아, 알았네. 응, 가리네. 어이, 어이.
펑펑 소리 계속 나네. 어.
또 몇 시?
어, 근처 뜨거워서 뭐 근처 가기도 힘들고, 어, 가까이 가가지고 불 끄기가 참 애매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.
앞에 빼, 앞에 빼. 지나가지 못해.
불을 꺼야 되는데 저게 쉽게 꺼지지가 않고 있어요. 어.
뭔가 해라 지금 앞에 배 쪽에 지금 아까 서는 나잖아, 불쪽. 저 가운데 배는 저 도모 쪽에 저 완전 조단전 다 타버렸어. 아, 근데 해경에서 얼추 일단 저 오일 텐트 같은 거 쳐야 되는 거 아닌가? 이 상태에서는 못 친다 그 말이에요. 그. 저런 배들이 저, 저, 저런 배를 차고 나가보면 되는데, 밖으로. 야, 진짜 허무하다, 허무해. 지금 그물, 그물은 게 지금 뭐, 휘발유나 똑같은 거지.
아, 불 잘 붙죠? 네. 아, 진짜 엄청나네. 아, 아무쪼록 저희 다친 사람 없었으면, 아, 바라봅니다. 다친 사람 없기를.
지금까지 제주도의 한 남자 제이
배 세대가,
저, 저가, 저, 불이 났게 지들이, 지들이
한메이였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서 영상을 끝내고요. 어,
예.
지금 막 난리네.
자세한 소식은 제주도 뉴스나 어, 뉴스 여덟 시나 아홉 시 뉴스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
자, 저 도모에서 지하만 간다.
지금까지 제주도 한 남자였습니다.
뒤에 뿔딱 떨어져.